안녕하세요. 중고차수출 짱팀장입니다. 매입한 차량은 멀리 지방에서 매입했는데요. 이천십 년식 와이에프 소나타입니다. 휘발유도 저희가 아주 열심히 매입을 하지만 엘피지 차량도 시세가 조금 차이가 있을 뿐 열심히 매입하는 차량입니다. 엘피지 차량이다 보니까 이십만 킬로미터 훌쩍 넘은 차량이고요. 운 좋게도 스마트키하고 선루프까지 들어간 이 점 영 엘피지 풀옵션 차량을 매입하였습니다. 옵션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매입하는 시세가 이제 조금씩 다르고요. 기본형 모델도 매입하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. 이 차량은 이제 연식하고 주행거리에 맞게 <laughs> 외관이 너무 안 좋습니다. 관리를 잘 하시고 타시면 깨끗한 차량도 많은데 이 차량은 곳곳에 스크래치하고 부식도 있고 전반적으로 차량 상태가 안 좋습니다. 그래도 기본 등급에 옵션이 없고 좀 지저분하면 매입을 못하지만 옵션이 있는 차량들은 차량 상태가 안 좋아도 저희가 매입을 하고 있습니다. 엘피지, 가솔린 다 매입을 하고 있으니까요. 내 차 제값 받고 판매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